한 키로인가? 한 키로.
소야, 나 봐봐.
내가 방금 곱빼기를 일본어로 하면 어떤지 찾아봤거든.
응.
근데
A few moments later.
보여줘야 되는 거 아니야?
그거 있잖아. 오. 먹는다.
<laughs> 널 찍으면 어떻게 저걸 찍어야지.
사람들이 싫어하면 어떡해.
아이,
와, 근데 이거 진짜 예쁘다.
아이, 좋아.
여보, 여기에 나오는 것 좀 봐봐. 그림이야.
아, 일로 와봐.
하늘 무슨 일이야.
쑥 찍어주세요.
우와. 우와, 진짜 멋있다.
수아동상. 와, 진짜 진짜 죽여.
이야. 이야. 여보, 이리 와봐. 지금 여기 잡히는 게 장난 아니야. 여기 나뭇잎이랑 살짝 걸쳐서 모든 것이 아름답게.
진짜 멋있다.
진짜 그림 같다.
잘 만들지 않았어요?
너무 잘 만들었어. 그래서 왜 야무지게 만들었냐? 이 성곽도, 성벽도.
일본 애들 장인 정신. 모든 거에 다 장인.
장난 아닌 것 같아.
여기 저 문 보면은 너 깜짝 놀란다.
왜?
아, 지금 문 빼버렸나? 문이 쇠철문이도 장난 뚫을 수가 없어 저거.
응. 무슨 일? 와. 와, 대박.
예.
입구. 중요문화재 특별공개.
뭐야 이거?
중요문화재 특별공개.
돈 내야 돼.
어?
돈 내야 된다고.
천수각?
어.
돈 내야지. 돈 내면 되지.
터렛이네. 그 막루. 일로 와봐 진짜.
이야. 저기 보인다.
저기 위에.
뭐야, 여기는? 여기도 원래 물이 있었나?
여기도 물이 있어야 되는데 막은 거 같네.
아. <gasps> 오휴. 와, 너무 멋있다.
여기 보면 소희야 1층에 카페 있다.
어디?
여기.
가볼까?
그래?
아, 여기 앞에 나와가지고 커피 들고 앉아서 또 되게 기분 좋아.
어.
쓰레기통 있다. 오랜만에 발견한 저 쓰레기통.
쓰레기 버리려고 하는 거 아니야?
아니, 그냥 가는 줄 알고 갈라 그랬지. 가장. 와, 너무 멋있다.
일단 줄을 서봅시다.
이거 줄 맞지?
응.
이랬는데 또 딴 줄이면은 굳이 덥습니다.
엄청 더워요. 더워 죽겠습니다. 호또 호또야. 드디어 고지가.
패스권 사서 오세요. 패스권.
<laughs> 지금 몇 분 기다렸지? 한 40분 기다린 것 같은데? 40분 소요됨. 고지가 코앞입니다.
대마 냄새가 이렇게 나지?
그니까 대마 냄새 나지?
그치? 나
한국어 있어. 거기서 보면 안 보이나?
잘 안 보여.
미국이랑 똑같아. 탭 하는 거야, 탭. 이렇게 와이파이 형 있으면. 밑에 있어.
오케이.
오케이. 아, 드디어. 아, 드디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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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멋있다. 저 다 올라가야 돼?
천천히 올라가면 됩니다. 천천히.
천천히 갑시다.
너무 왔는데 봐야 되잖아요.
그렇죠.
겉으로 보는 거랑 안에서 보는 거랑 너무 달라요.
아, 예. <laughs> 아, 그러시구나. <laughs>
나는 봤어요. 나는 너를 위해서.
아, 예.
어? 너.
<laughs> 손가락질 하지 말아줄래? <laughs> 우와, 이건 뭐야?
나이포.
대뽀! 아, 힘들어. 살려주세요, 제발. 아, 촬영 금지.
사랑금지.
예쁘다. 소리 너무 예쁘다.
소주다, 소주.
소주 팔아?
어.
소주 먹을래?
소주, 소주, 소주.
소주 기? 겁나 매운 거 없나? <laughs> 불닭이나 라면 뭐 이런 거 없나? 라멘 말고 라면.
사람이 좀 있는데?
나 부대찌개 이런 거 먹고 싶어. 맛있겠다. 부대찌개, 부대찌개!
응.
아, 순두부 맛있겠다. 해물 순두부.
어.
맛있겠는데?
오케이, 일단 킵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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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소주 근데 얼마야?
소주 얼마일까? 겁나 비싼 거 아니야? 뭐 일단 킵.
안 써져 있어. 여기가 사람이 더 많네.
응. 오, 초밥.
이렇게 방금 걔는 좀 심했다.
그치, 과했지.
어.
맛있겠다. 이 부부에 대해서 어떻게 표현하시죠?
음, 본모노.
혼모노십니까?
본모노.
미만 답인가요?
근데 진짜 내가 만났던 오뎅류 술안주 중에 지금 top, 그냥 제 가장 베스트.
음. 음?
진짜 제일 좋아.
음.
진짜로.
근데 여기가 간이 많이 안 세가지고 일본 친구 간이 진짜 안 세서 더 맛있는 것 같아.
어, 너무 맛있어. 어, 너무 맛있어. 그 두부 몽글몽글한 것도 좋고 겉에는 살짝
그때는 약간 약기 돼 있어가지고
어, 어우, 맛있어, 맛있어.
안에는 완전 순두부 같이 몽글몽글 고소고소.
어, 너무 맛있어.
극찬을 해주셨네요.
진짜 추천드립니다. 여기 제2 숙소 뭐야, 마트 바로 뒤에네. 좋네.
그치.
일로 쭉 가서 다시 이렇게 딱 건너가면 되겠다.
밑에서. 오, 마트. 와우. 대형 마트인데?
그대로다.
수생마트 대형 버전이다.
어.
어떻게 만들어? 여기 계속 없나? 여기 계속 있으면 우리 막 이렇게 저렇게 그냥 필요 없는데. 술.
싸네.
와우. 커티삭. 커티삭. 내가 아는 것만. 발렌타인. 이거 한국에서 3만 원인데 이거 12,000원인 거야?
음,
미친 거 아니야?
싸긴 하네.
왜 이렇게 싸?
세금이 없잖아.
<gasps> 와, 주세가 진짜 크구나.
세금이 없.
산토리도 짱 싸. 15,000원.
이건 뭐야?
처음 본다. 이건 뭐야?
이거 일본에는 퓨린 없는 맥주가 있다 그랬어.
아, 무슨 비로야? 100% 비로.
이 풍인 것 같아. 이거 같은데?
아, 풍!
이 풍. 풍에 좋다고.
아. 다 있네. 시원하게 해서.
하나다? 이렇게 생기지 않았어, 아까?
이건 뭔데? 어디 건데? 기린 거야?
어. 칼로리.
산토리 올프리. 어, 이건데?
어지?
어.
어, 올프리도 이거잖아.
어, 아, 이거 둘 다 퓨린 제로네.
그치? 맞네.
<laughs>
이거 맞지?
어, 그거 맞아. 먹어봐. 근데 알코올도 제로일 것 같아. 아닐까? 어.
의미 없다.
음이잖아. <laughs>
의미 없다.
여기 되게 뭐가 많네. 칼로리, 저 칼로리도 있고.
올프리 이거네.
이거 아사히, 이건 퓨린, 이것도 퓨린인 것 같은데? 퓨린, 아니야?
어, 맞다.
어, 푸린.
어, 프리.
푸린 제로.
그 알코올이
알코올도 제로야. 칼로리도 제로. 칼로리 20칼로리.
푸린. 당질.
먹어보고 싶습니까?
이거 알코올 있는 것 같은데?
그거 한번 먹어보든지. 갑자기 진중해진 요로부. 이렇게까지 진중해질 일이야? <laughs> 맥주가 이렇게 사람을 오샤케.
오샤케야, 오샤케.
어, 그러게. 오샤케인데? 그럼 두 캔 사.
얘는 퓨린 이거네.
어, 퓨린 제로만 컨셉이네. 오. 두 캔이면 충분해네.
두 개 먹어야지.
또는 라면 제로네. 유부, 두부, 명란. 이런 거 있다.
사라당 같은데, 사라당? 매운 거 하나 먹자. 겁나 맵대. 고추도 하나 있어. 가볼까요? 떠나볼까요? 여러분 가볼까요? 해주세요.
가볼까요?
<laughs> 그럼 여기까지. 고구마대.